여러분 안녕하세요. 안혜경입니다. 오늘은 추석 전날 사람들 붐비지 않을 때 고향에 못 가니까 저희는 또 고향이 가까운 인근 통일전망대를 찾았습니다. 통일전망대 출입신고소에서 신고를 하고 올라가야 되니까 여러분들에게 통일전망대 출입신고소 안쪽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통일전망대 가요 우리.
동부 지역 내 아프리카 돼지열병 발생으로
언니 뭐 하나 사줄까요? 안 사줘도 돼요?
모자도 있고요. 하나 보세요.
차 한 대로 오셨어요?
네.
전망대 주차비 5,000원이요.
유명한 들쭉술입니다. 남북 정상회담 때 건배주 나눴던 술. 세계적으로 유명한 술이에요. 이게 백두산에서 나는 야생 열매입니다.
우리 이거 북한에서도 못 먹었는데.
북한에서도 못 먹었어요?
네. 북한 사람이 북한에서 못 먹은 거 대한민국에 와서 먹는다.
아, 예전에는 여기 그 육로관광 일로 많이 다닐 때는 여기 다 북한 술만 깔렸던 코너예요.
네.
아주 가짓수도 많더라고요.
아니 저 돈 좀 봐.
이거 제사 때 쓴다고 사러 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저기 명절 때부터 전망대 제사 지낸다고 오시는 분 많아요.
네네.
나는 이 돈하고 이거는 생각나고.
10원짜리하고 50원짜리만 생각나는구나.
이거 1원짜리야?
어. 아, 위아 바꿈 돈. 바꿈 돈 언니.
얘가 바꾼 돈.
이게 그때 30대 1이었던가 그랬댔어. 언니 호두 과자 먹을래? 통일전망대 직진하세요. 네, 여러분 통일전망대 도착했습니다. 우리 올라가야 되겠죠? 저 꼭대기까지. 통일전망대가 이번에 새롭게 단장을 해가지고 새로운 통일전망대로 가겠습니다. 통일전망대 올라가는 길. 여기 봐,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또 어던데. 오, 까마귀 소리 오랜만에 들린다. 오, 천하대장군, 천하여장군, 장승.
금강산 대장군.
미끄럼주의. 지역 전투 충원탑. 자, 여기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치열한 전투가 있었나봐. 난 그렇게 통일전망대 많이 오면서 이거 처음
이전엔 없었지.
없었던 것 같죠?
없었. 우리가 그렇게 계속 올라갔다.
일로 계속 다녔는데요. 못 봤지?
윤이랑.
여러분, 걸어 올라오는데 숨이 턱 밑까지 찼어요. <laughs> 이게 운동 부족일까요? 나이 탓일까요? 여기가 바로 새롭게 장식을 한 고성 통일전망대입니다. 저쪽 건물이 옛날 구건물이었고 이렇게 이번에 새로 신축한 고성 통일전망대 모습입니다. 저기는 공예품 가게도 있고요. 소독 좀 합시다. 일단 1층에 보게 되면 이렇게 자, 예, 소망나무가 이렇게 있네요. 정말 우리 북한 이탈 주민들도 여기에 많은 글을 남겼을 것 같은데,
남배 손잡고.
네, 고성 지역에 특산물이 전시되어 있네요. 어우, 잘 해놨네. 언니, 우리가 잘 먹는 혼합곡도 있어. <laughs> 찹쌀 혼합곡도 있고, 또 고성하면 또 한과가 또 아주, 예, 또 청정지역이라 고성 꿀도 있고 블루베리 즙도 있고 아로니아도 있고. 오, 언니 다시마 막장이 있어요. 저 길 따라 쭉 내려가게 되면 예전에 이렇게 금강산 관광할 때 저 길 따라갔잖아.
아, 아, 그래.
저 길로 가면 북한 갈 수 있어.
아이,
통일되면 언니 내 차 타고 그 전에 차가 퍼지지 않을까?
가자.
<laughs>
아유, 또 마사지면 또 하나 사야지.
30만 킬로를 뗐는데 그 전에 차가 퍼질까 봐 걱정인데, 일단은 통일되면 언니 내 옆에 딱 붙어.
포기하지 않는다.
내가 태워다 줄게.
알았어.
우리 해령진하고 은성이니까
알았어.
공짜로 태워줄게.
알았어.
<laughs> 걸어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올라갈 수 있나요? 작년에는 저기 엘리베이터로 갔었는데 올해는 이렇게 계단으로 가네요. 제일 위에 꼭대기 전망대에서 더 밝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언니, 우리의 소원은 통일! 늙어 죽기 전에는 통일돼야 되는데 우리 아들한테 외갓집도 좀 보여줘야 되는데.
그래. 부모 형제들 보게.
아! 집 생각나지, 언니?
응.
일단 우리 눈물 좀 닦고 내려가자.
아이고, 진짜. 언제면 고향 갈 날이 올까요, 여러분? 그 해답을 누가 줄까요? 저희가 고향에 갈 수 있는 그 해답을. 이렇게 해서 여기 앉아서 이렇게 내다볼 수도 있고. 북한 처소, 군사분계선, 말뚝. 그러니까 저 선부터는 언니 이게 북한이란 소리잖아, 이게 지금.
응, 그래. 도착했어.
언니 우리가 배웠던 월비산 전투 351고지. 여기서 그렇게 치열한 전투가 일어섰다고. 북한에서 인민군 용사들이 하면서 조국의 한치 땅도 내주지 말자 이러면서 싸웠다고 하는.
그래, 옛날에.
서원 빌고 가야겠죠? 언제 이 문 열고 북한으로 갈 수 있을까? 저번에는 언니 이거 그때 저 작년에 이거 평화의 길 하루에 100명씩인가 신청받아서 이거 했었잖아.
일주일에 한 번씩인지.
응. 아휴, 그때는 진짜 금방 통일될 것 같았는데.
15초 있다가 정문으로 나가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오이샤.
쾌적하고 위생적인 환경을 위해 약 15초간 살균을 실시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살균이 완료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살균이 완료되었습니다, 한다 언니. 네, 소독도 심심하지 않게 노래를 틀어주네요. 여러분, 저 앞에 전쟁기념관이 있거든요. 그런데 전쟁기념관은 코로나 때문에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남은 추석 잘 보내시고요. 풍성한 한가위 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안혜경이었어요.